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중고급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딱한수 시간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를 보면 이 흑돌들이 전부 잡혀 있는데요. 하지만 흑에게 아주 멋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흑돌을 살려낼 수가 있는데 그냥 살리지는 못하고 패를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백에게도 정말 멋진 묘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지금 흑이 이걸 끊으면은 요 백돌 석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바둑에서는 항상 잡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 이런 말이 있죠. 자, 이때 이제 이렇게 두면은 흑이 뭐 끊고요. 요렇게 단수 쳐서 요거는 백돌들이 크게 잡힙니다. 그래서 백이 이제 살아갈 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은 요 돌을 버릴 때 중요한 거, 어떻게 버릴 것이냐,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하는데 백은 요렇게 빈 삼각으로 꼬부립니다. 계속해서 흑이 틀어막으면은 이제 밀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 이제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죠. 또 흑이 이렇게 단수 치더라도 백이 이으면 마찬가지로 요것도 오궁도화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끊는 거는 이제 요거 두고 밀어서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끊는 거 말고 흑은 이렇게 젖히는, 요거를 먼저 해야 돼요. 왜? 끊으면 이제 백이 이렇게 빈 삼각으로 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못하게 그냥 흑이 차분하게 젖히는 수가 일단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으면은 흑이 요렇게 끊어버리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단수 치고 요렇게 따내면 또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이제 요렇게 둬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또 이거 두면 따내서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칠 때 요 흑은 백의 A와 B 말고 뭐 이런 식으로 요렇게 호구를 치는 이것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흑이 백돌 넉점을 따내고요. 계속해서 단수 치고 따내서 여기가 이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요렇게 하나 젖히는 이수가 굉장히 이제 좋은 이런 수인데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으면은 흑이 끊어버리고요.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 따내면 이렇게 단수 쳐서 요 백돌 넉점을 잡으러 가는 요 수순, 그리고 백도 요렇게 이제 C로 두어서 패로 만드는 이 수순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이 형태는 흑이 한 집도 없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큰 돌이 한 집도 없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이 중앙에 있는 백돌 넉점을 잡고 흑이 아주 멋지게 살 수 있는데, 자, 일단 흑이 그냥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거는 이제 백이 이어서 요건 아무리 열심히 흑이 뭔가 싸우려고 해도 안 되죠. 예, 아무것도 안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잘 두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건 안 되고요. 끊는 거는 백이 단수 쳐서 요거는 이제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한 수 한 수가 정말 중요한데, 자, 일단 흑은 가만히 이렇게 나오는 이수가 아주 좋습니다. 자, 흑이 이거를 나오면은 백은 틀어막거나 꽉 잇거나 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만약에 이제 백이 이으면은요, 흑이 그때 요렇게 나갑니다. 계속해서 이으면은 요거 둬서 전부 잡히게 되고요. 또 백이 이으면 꽉 이어서 요 중앙에 있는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왔을 때 있는 거 말고 백은 이렇게 틀어 막아야 되는데, 그러면 계속해서 이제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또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요. 그럼 이제 백이 따낼 때 흑이 꽉 이으면 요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흑이 가만히 미는 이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으면 요거 두고요. 이렇게 둬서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되고, 요거 두면 끊고요. 이거 둘 때 이렇게 돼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이 이 백돌 넉점을 잡아야 되는 이런 문제, 이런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흑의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눈에 보이는 급소를 둔다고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우회해서 돌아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흑이 들여다보면은 백이 이어버리고요. 계속해서 흑이 밀더라도 찌르고, 요거 두면 끊어서 이건 아무것도 안 되죠. 예, 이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계속해서 뭐 이쪽으로 지금 끊어서, 예, 뭐 이런 거, 뭐 이게 이제 일종의 변삼수 비슷한데 지금은 이게 착각하기 쉬운 게 이 두 점을 백이 안 살려도 된다는 거죠. 이으면 이렇게 젖혀서 잡는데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심지어 백이 이렇게 흑을 잡으러 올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굉장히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중요한데요. 바로 이렇게 붙이는 수입니다. 자, 이게 붙이면 일단 백은 아래쪽에서 이렇게 젖히는데요. 위로 젖히는 거는 찌르고요. 단수 치면은 아래로 빠지고 요거 두면 단수 치고요. 이으면 밀어서, 예, 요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붙이는 이 수가 정말 중요한데, 자, 백이 젖힐 때 이렇게 흑이 젖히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요거 끊고요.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백돌 넉 점이 잡히게 되기 때문에 백은 이제 꽉 있는데요. 이건 한 점을 내어주고 백돌들을 살리겠다 이것입니다. 하지만 백이 이을 때 이제 흑은 이렇게 백돌 한 점을 잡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꽉 잇는 이 수가 있는데요. 예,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히면은 흑이 끊고요. 이렇게 이으면은 먹여주고 따낼 때 단수치면 촉촉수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걸 붙이고 백이 젖힐 때 이렇게 젖혀가는 이 수순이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오늘 문제 정말 멋진 이러한 문제들이었는데 세 문제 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가 좀 부족하다 하시면 한 번 더 돌려보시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